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엑시인피니티 한번 살펴보는 시간들 갖도록 할게요. 오늘 엑시인피니티 팔천백팔십 원 플러스 영 점 육팔 퍼센트로 한 오십오 원 정도 반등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삼십 분 봉상으로 봤었을 때 조금 주가가 조금 크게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제 보시게 되시면, 어, 백이십일 선, 어, 백이십일 이동평균선, 그리고 이백사십일 이동평균선을 돌파를 해주면서 거래량이 한 번 정도 들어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제부터는 좀 이제 시세를 주기 위해서 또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조금 조금씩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오늘 엑시인피니티 한번 살펴보는 시간들 갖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새해에도 아무래도 계속적으로 박스권으로 좀 움직이고 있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는데, 어, 십이월 고용 보고서에 대해서 지금 현재 모든 투자자들이 지금 현재 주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선뜻, 어, 선뜻, 어, 투자자들에 대한 매수가 들어오지 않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만약에 고용 보고서가 이제 일월 육일 날 발표가 되는데, 만약에 고용 보고서가 만약에 잘 나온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어, 연준에서 매파적인 발언으로 인해서 통화 긴축을 이어나갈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면서, 어, 조금 조심스럽게 투자에 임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일단 숲을 보고 여러분들이 매수를 할 수 있는 것들을 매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시장은 오늘 육 일 예정된 지난해, 어, 지난해 십이월 미국 고용보고서를 주목을 하고 있다. 인플레이션이 연준 목표대로 이 퍼센트까지 내려가려고 한다면 서비스 물가를 잡혀야 된다. 서비스 물가가 잡혀야 된다라는 거죠. 어, 임금 삼, 임금 상승세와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어, 노동시장이 식지 않으면, 식지 않으면 노동시장이 계속적으로 크게 성장을 한다라고 한다면, 어, 매파적인 긴축 선호에 대해서 기조를 바꾸지 않을 것이다라는 이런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어서 다시 한번 또 주가가 크게 하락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어, 근데 지금 현재 엑시인피니티 같은 경우는 바닥권에서 매수 수급 조금 조금씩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전고점 돌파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아, 사실 만 원 이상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재료가, 어, 좀 제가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그러나 엑시인피니티가 너무 빠른 시일 내에 너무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어, 지금 음, 만 이천오백 원에서 많이 물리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거래량을 보시면은, 어, 지금 현재, 어, 고래들에 대한 매집 물량이 빠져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반등을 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재료 좀 한번 살펴보는 시간들 갖도록 할게요.
자, 이제 예전에 블록체인 게임 엑신 인피니티가 이제 가상 토지가 이백오십만 달러로 판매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이백오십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이십구억이죠. 이십구억 팔천만 원으로 판매가 되었었는데, 강남 아파트보다 비싼 가상 토지 엑신 인피니티 땅 삼십억 거래. 엑시인피니티 피투피 관련해서 게임에 대한 선두주자로 각광을 받고 있다. 어, 더 큰 시세를 노릴 수 있도록 선제적으로 매입이 늘어날 것이다 라는 이런 내용들이 나오면서 어, 굉장히 어, 크게 수혜를 받던 그런 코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우리가 지금 현재 시장이 많이 안 좋기 때문에, 그리고 뭐 자이언트 스텝을 사 연속 하다 보니까, 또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계속적으로 지속됨에 따라서 물가 상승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인플레이션이. 근데 어, 제가 보기엔 인플레이션이 다시 한번 잡힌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가상 토지도 어, 다시 한번 크게 반등을 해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여러분들이 싼 가격에 여러분들에 대한 가상 토지를 매수만 해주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언제나 그랬듯 또 크게 어, 시세 차익을, 차익을 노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엑신 인피니트는 포켓몬스터처럼 생긴 디지털 펫인 엑시를 모으고 상금이 걸린 배틀에 참가를 해서 게임 자체 토큰인 엑스엘피를 획득하는 피투피, 피투이 게임입니다, 여러분. 어, 강남 아파트보다 비싼 가상 토지 왜 사나 정말 여러분들이 좀 많이 궁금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저는 요번에 엑신 인피니티가 어, 상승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어, 땡땡땡 이 재료로 인해서 주가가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요런 재료 받아보실 분들 어, 아랫번호로 일 번이라고만 눌러주시면 바로바로 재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는 어, 삼성전자 산하투자 자회사인 삼성네스트가 블록체인 게임 엑신 인피니티 개발사인 스카이마비스를 약 천팔백억의 규모로 조달을 한 적이 있죠. 천팔백억에 대한 어, 자금을 조달을 하였는데, 지금 현재 스카이마비스, 스카이마비스라는 기업 가치가 삼 조 이상이 된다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지금 뭐 지금 사실 엔에프티 관련해서 이런 플랫폼만 만들고 있는데도 어, 기업에 대한 가치가 삼 조 이상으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요, 요 삼성전자가 여기에다가 투자를 했다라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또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재료라고 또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이런 재료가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이 카톡방을 통해서 많은 재료, 신규 업데이트 자료 쏴드리고 있기 때문에 신규 업데이트 자료 한번 받아보시면서 어, 코인 투자 한번 해보실 분들 편하게 좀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어, 엑신 인피니티를 좀 말씀을 드리는데 어, 중요한 내용은 제가 카톡방에서 좀 얘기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 삼십 초만 얘기를 해드리고 가도록 할게요. 카톡방에 들어오시면은 매일매일 단타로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여러분들께 드리는데 어, 오에서 십 퍼센트, 많게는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하루에 하루에 한 종목 딱 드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 딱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도움받아 보실 분들만 들어오시면 되겠고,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여러분들 뭡니까? 어, 무료로, 무료로 참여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뭐 일체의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어떠한 비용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되겠고, 파워레저 육 점 삼팔 퍼센트, 그리고 퀀텀코인 오 점 팔사 퍼센트, 그리고 이더리움 이 점 사삼 퍼센트 이렇게 좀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요즘에 선물 매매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여러분 선물 매매 하시는데 어, 비트코인 선물에 대해서 내가 관심은 갖고 있었지만 아직까지 해보진 못했다. 교육, 교육해주는 공간이 없어서 매일매일 찾다가 아직도 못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단돈 십만 원만 있다라고 하시더라고 하더라도 참여 가능하시고요. 매일매일 비트코인 선물 시황과 그리고 브리핑까지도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고, 단기간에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상승할 수 있는, 어, 그런 포지션 제가 발굴을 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정보 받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이더리움 육백삼십삼 점 팔사 퍼센트, 그리고 비트코인 숏으로 해서 구십 점 팔팔 퍼센트로 또 수익을 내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무료 코인 제공합니다. 코인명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까지 드리고 있고, 매수 매도 타점까지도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직장 다니시는 분들 또는 자영업 하시는 분들, 공부하시는 분들, 어, 집에서 애 보는 누님들까지도 편하게 들어오셔서 문자 받아보실 분들 아랫번호로 문자라고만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매일매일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 무료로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구독 눌러주시면 보다 무료로 제공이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엑시인피니티는 지금 현재 구천육백사십 원입니다, 여러분. 어, 구천육백사십 원을 좀 돌파를 해줘야 되는데, 어, 여기에서 좀 거래량만 조금 터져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만 이천 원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중요한 내용들 오늘 조금 살짝 살펴봤는데, 좀 궁금하신 거나 모르시는 거 있으시면은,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